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 근교에 있는 테르메덴이라는 워터파크에 다녀왔습니다. 따뜻한 온천이 가고 싶어서 서울 근교에 있는 온천을 갔다가 근처에 즐길거리 및 카페를 가고 맛집까지 당일 코스로 다녀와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테르메덴은 어디일까요? 테르메덴은 숲속의 노천 온천으로 실내 및 실외에서 수영 및 스파를 즐길 수 있는 워터파크입니다. 저희는 금요일 열두 시쯤 출발하였고 두 시부터 워터파크를 이용하였습니다. 테르메덴 워터파크 준비물은 무엇을 챙기면 될까요? 준비물은 수영복, 래쉬가드는 필수이고 수영모자, 아쿠아삭스, 비치타올은 필수는 아니지만 있으면 좋습니다. 샴푸, 로션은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워터파크와 온천이 함께 있어 아이를 동반한 가족이 물놀이하기에 정말 좋았습니다. 바로 앞에 주차장이 넓게 있어서 금요일 주차장은 여유로웠습니다. 주말에 가면 사람이 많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들어가는 입구에는 관광 안내도도 있네요. 그 바로 옆에는 인생 네컷도 있으니 스파를 즐기고 뽀송뽀송할 때 한 장 찍어줘도 괜찮겠더라고요. 그 앞에 사진 스팟도 있으니 사진 한 장 찍어주시고요. 테르메덴 입구입니다. 테르메덴의 가격은 얼마일까요? 정가는 대인 기준 종일권 오만 이천 원, 두 시 이후 입장권 삼만 원입니다. 그러나 네이버를 통해서 예매하면 대인권 삼만 천이백 원, 두 시 이후권 이만 칠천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성인 두 명 오만 사천 원에 예매를 했습니다. 지금 찾아보니 해당 사이트에서 더 저렴하게 예약이 가능한데요. 이만 오천칠백 원으로 네이버보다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네요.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용 시간은 사진을 참고해주세요. 이제 무인 매표기에서 바코드를 스캔하면 바로 표가 나오더라고요. 음식물은 반입 금지인데 따로 검사는 안 하시고요. 표를 가지고 이 층으로 올라가서 입장해주세요. 바로 오른쪽에는 배럴 수영복 매장이 있네요. 혹시 놓고 온 게 있다면 여기에서 수영복 구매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 층 입구에서 보이는 수영장 view입니다. 라커룸에서 씻고 옷을 갈아입고 바로 수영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수영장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에는 이렇게 수영장이 있고요. 여기를 통해서 실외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수영장의 물은 미지근한 정도이고 실외와 실내의 물 온도는 비슷해 보였습니다. 실내에는 빙글빙글 돌아가는 유수풀이 있었고 이렇게 물이 떨어지는 곳도 있네요. 물을 한 방 맞으면 정신이 번쩍 들고 좋으니 한번 맞아보세요. 실외에는 아이들이 타기 좋은 미끄럼틀도 있었고요. 뜨거운 물에 들어가고 싶다면 이런 탕이 곳곳에 있었고 안쪽에 크게 온천같이 따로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따뜻해서 어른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실외 물온도는 물에 상체가 나와 있으면 겨울이라 추웠고 수영을 하거나 몸을 움직이면 괜찮은 온도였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길에는 미끄럼틀도 있네요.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테르메덴의 풀은 실내, 실외, 이 층 이렇게 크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이 층이 아래쪽보다 사람은 적었지만 젖은 상태에서 아래로 내려갈 때 정말 추우니까 조심해주세요. 또 이 층에서 이렇게 매점같이 음식을 사서 물속에서 먹을 수 있더라고요. 수질이 나빠질까 걱정했는데 들어가는 입구가 달라 물이 오염되는 걸 방지하고 있습니다. 이 층에 인피니티 풀같이 사진 스팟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사진 찍기 좋더라고요. 이렇게 외부에서 내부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수영장 실내 이 층에는 이렇게 먹거리도 판매합니다. 저희는 수영장에서는 안 먹고 찜질방에서 먹었습니다. 이렇게 두 시간 정도 물놀이 하니 몸이 따뜻하니 정말 좋았습니다. 시간이 남아서 찜질방을 갔는데요. 테르메덴의 찜질방은 찜질복 사천 원을 내고 이용할 수 있습니다. 찜질방 안에 사람이 많은 편이었습니다. 안마의자를 십오 분에 삼천 원을 내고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들이 재미있게 놀 수 있는 공간도 있네요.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공간도 있는데요. 요즘 노래방은 신기하게 헤드셋을 끼고 노래를 부르네요. 근데 밖에서 노래 부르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빈백을 놓고 쉴 수 있는 공간도 있는데 자리가 한 개도 없었습니다. 맥반석 룸은 육십육 도 정도였는데요. 뜨거워서 사람은 별로 없더라고요. 앞에 마스크팩도 삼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음식도 판매하네요. 저희는 떡튀순을 먹었습니다. 떡튀순은 객관적으로 정말 맛있었는데요. 먹거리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소금방과 편백나무방은 사람이 꽉 차 있어서 사진을 못 찍었네요. 온도가 적당해서 사람이 많이 있었습니다. 수영이랑 찜질을 하고 여섯 시쯤 나와서 근처에 있는 시몬스 테라스 하우스로 갔습니다. 저희가 나가기 전 수영장 사진인데요. 사람이 많이 빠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저희는 차를 타고 이동했는데요. 시몬스 테라스의 주차장이 있긴 한데 생각보다 차를 댈 수 있는 공간이 몇 대 없더라고요. 시간 여유가 있다면 걸어갔다 오셔도 괜찮겠습니다. 다행히 저희는 주차 자리가 딱 두 자리 남아 있었습니다. 주차장 입구에서 들어가면 이런 큰 문이 반겨줍니다. 내부에는 시몬스 침대와 각종 소품들, 베개, 이불 커버, 소파 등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베개 두 개를 누워봤는데요. 정말 편하더라고요. 근데 가격이 삼십오만 원이네요. 여기 노란색 세탁기가 포토스팟이니 사진 한 장 찍어주세요. 소파도 있어서 한번 앉아봤습니다. 푹신하니 정말 편하네요. 여기 층을 다 봤으면 위로 올라갈 수가 있는데요. 위층에는 이런 공간이 있었습니다. 뭐하는 공간인지는 정확히 잘 모르겠습니다. 바로 옆에는 이런 물속 같은 공간도 있네요. 괜찮아? 위 공간에는 시몬스의 역사가 있는 공간이 있었습니다. 넘어가 주시고요. 밖으로 나오면 이런 이쁜 공간이 있습니다. 사진 한 장 찍어주세요. 응? 자기야 괜찮아? <laughs> 안 괜찮아 보이는데? 앞에는 이런 소품샵도 있었습니다. 근데 가격이 만 삼천 원이네요. 넘어가 주시고요. 먹는 것도 같이 팔고 있습니다. 바로 앞에 이코복스 카페가 있습니다. 커피랑 케이크도 팔고 있네요. 일반적인 카페 분위기였습니다. 이 층도 있었고요. 커피 맛이 되게 좋았습니다.
어, 커피. 어, 이게 뭐야? 어, 문이, 문이었구나.
이제 배고파서 근처에 있는 춘천 닭갈비 막국수집이 리뷰가 많아서 찾아갔습니다. 차 타고 오 분 정도 걸린 것 같네요. 셀프바가 잘 되어 있었고요. 가격은 닭갈비 일 인분에 만 사천 원, 막국수 일 인분에 구천 원, 메밀전병 구천 원 등이었습니다. 가격표를 확인해 주시고요. 배달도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닭갈비의 맛은 일반적인 닭갈비 맛이었고요. 막국수에 싸서 같이 먹으니까 괜찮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 카페에 가서 디저트를 먹고 집으로 가려고 했는데요. 저희가 간 날은 마침 휴무였네요. 다음에 온다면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 테르메덴에서 온천을 하고 찜질방에서 쉬어주다가 시몬스 테라스 하우스를 구경해주고 닭갈비까지 먹고 집으로 와서 기절했네요.
이상으로 당일치기 코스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재미있는 여행 정보와 여행지를 소개시켜드릴 예정이니 여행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